정작 와서 하는 일은 한국 여성들 왈감뿐 크크. 왈게 말이지. 오염수 선동이라고 메모돼 있는데 메모 기능 확실하다. 오늘 새로 판 방고닉인데 뭐라노 왈신 크크. 크크 오늘 새로 팠는데 댓글이 사만 천 개가 넘네요. 메모 성능 더욱 확실하네 크크. 그리고 아저씨 갤로그 보면 이십삼 년도에 쓰신 글도 나와요 크크. 이 배급왈은 하루 만에 댓글 사만 개를 달았노 크크. 니는 등본 떼면 니 이름밖에 없을 듯 크크. 근데 그래도 오염수 선동 흑역사인 건 알긴 하나 보네 부정하는 거 보니 크크. 하루에 사만 개는 에이아이도 거를 듯. 뭐가 문제인지 이제 명확하죠. 그 둘 때문에 나라 살린 줄 알아라. 유엔 연설 보니깐 천하의 못된 국제적 왕따 트럼프 연설할 때는 사람들이 꽉 차서 앉지도 못하고 서서 보는데 왜 최고의 제일 국제적 멋진 이재명 연설할 때는 사람들이 꽉 차는 수준도 아니라 거의 누워서 봐도 될 정도로 텅 빈 수준이야. 구식 무기가 왈라 많지만 저 구식 무기조차 북한 입장에서는 최신식 장비들이란 게 팩트지. 뭔 최신이야, 다 드론 밥이지. 동아일보 단독 세계 최강 킬러 드론 리퍼 부대 주한미군의 창설. 미군 하늘의 암살자 엠큐 구 무인기 한반도 배치 공식 확인. 미국판 아이언돔 배치 드론 대비. 느그 시진핑 왈왈령이나 많이 빨아라. 왈라 비싼 애 다 갖다 버려버리고 기업들 관세 지원이나 하자. 팩트 국가가 관세기업 대상으로 관세 보조금 주면 상계 관세 추가로 쳐맞아서 관세만 오르고 세금만 녹는다. 어쩌라고 있지 극우 롤대남 내란와림? 크크 왈갱이 평균 능지 세상 살기 참 어렵지? 크크. 팩트 일찍을 환하게 만들고 싶으면 거짓을 선동하라. 이찍을 환하게 만들고 싶으면 진실을 알려줘라. 반대로 얘기함. 광우병, 후쿠시마 방사능, 사드 전자파 전부 민주당 지지자들이 벌인 가짜 뉴스 선동임. 굳이 이런 걸 정보글을 싸야 하냐. 모아보면 재밌잖아. 아니 이런 의문점 가지는 왈기들은 간첩들 밖에 없음. 군필이라면 주한미군에 대해 교육받는데 동아시아의 전쟁 불씨 뿌리는 미군은 하루빨리 철수하는 게 평화에 좋다. 바다 건너 있는 미국 때문에 전국토 불바다 만들거냐. 김일성, 김정일, 시진핑 개왈기 해봐. 다른 나라들은 구두하면서 미군 주둔하고